안녕하세요. soonmamdaero입니다. 인생의 후반전을 진짜 잘 살고 싶은 60대 여러분, 그리고 그 길을 고민 중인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60대는 은퇴의 시기이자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제 뭐하지? 라는 말 뒤에 숨겨진 건 이제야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60대 남자가 인생에서 가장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 세 가지, 그 누구도 뻔하게 말하지 않은 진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1. 지금까지 쌓은 경험을 재미로 바꾸는 일. 60대까지 살아오며 우리가 쌓은 건 단순한 연륜이 아닙니다. 프로젝트 실패도 해봤고, 조직에서 칭찬도 욕도 들어봤고, 인생의 굴곡을 진하게 맛봤습니다. 이 모든 경험, 그냥 기억 속에 넣어두기엔 너무 아깝죠. 그래서 첫 번째 보람 있는 일은 경험을 재밌게 풀어내는 일입니다. 유튜브를 하든, 작은 모임에서 강연을 하든, 책을 쓰든, 블로그든 내 이야기를 나만의 스타일로 전하는 것. 그 안에서 우리는 인정도 받고, 자기 확신도 생기고, 무엇보다 나 아직 쓸모있구나라는 깊은 만족을 느낍니다. 참고로 구독자 100명만 돼도 동네에서 스타 되는 거 아시죠? 2. 한 명에게 진짜 친구가 되어주는 일. 60대가 되면 친구가 많이 줄어듭니다. 술친구, 골프친구, 여행친구는 있어도 속 얘기할 수 있는 한 사람 의외로 없습니다. 두 번째 보람 있는 일은 누군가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는 일. 형처럼, 동생처럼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. 이건 그냥 인간관계가 아닙니다. 누군가의 인생을 조금 따뜻하게 만드는 일. 야, 내 말 한마디에 내가 살았다, 이런 말 한마디가 60년을 살아도 못 느낀 보람을 줍니다. 당신이 필요한 사람은 꼭 당신 가족만은 아닙니다. 3. 하고 싶지만 안 하던 걸 지금 해보는 일. 그림 그리는 시니어, 춤 배우는 시니어, 드론 날리는 시니어. 세 번째는 좀 의외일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미뤄왔던 걸 진짜로 해보는 일. 그러니까 취미? 아니요. 그게 하고 싶지만 바빠서, 무서워서, 눈치 보여서 못했던 그 일. 예를 들어 40년 전 기타 배워보고 싶었는데 애들 키우느라, 춤을 배우고 싶었지만 남자 체면에, 여행 작가가 되고 싶었지만 글은 좀. 지금은 그 어떤 핑계도 안 통합니다. 시간은 내 편이고 체면 따위는 버린 지 오래잖아요. 지금 한다면 그건 도전이 아니라 보상입니다. 60대의 인생은 새로운 나를 만나러 가는 여정이기도 하니까요.
자, 정리해 볼까요? 첫째, 당신의 경험을 재미로 나누세요. 둘째, 누군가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세요. 셋째, 하고 싶었던 걸 지금 시작하세요. 60대는 은퇴가 아닌 인생 2막의 입장권을 받은 시기입니다. 그 표는 오직 당신 손에 들려있고 어디로 갈지는 당신만이 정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당신의 삶이 조금 더 보람차기를 응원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로 당신만의 보람 있는 일도 공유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